민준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장수왕이 남하정책을 피면서 한강 유역을 확보하고 고구려의 전성기를 유도했었잖아. 그러면 이렇게 강해진 국력을 바탕으로 다른 나라와 문화를, 고구려가 다른 나라와 문화를 나눴어. 그 지도 한번 보자. 고구려가 이게 그 빨간 것으로 표기된 게 고구려에서 여기 여기가 이게 우즈베키스탄의 음, 사마르칸트라는 도시야. 고대 중세에 어, 무역 여기서 동양에 있는 물건들이 일로 가고 서양의 물건도 일로 오고 여기서 합쳐져서 서로 갖는 거야. 문화 교류한 무역을 하는 곳이지. 이 길을 비단길이라고 해. 근데 비단길이라고 하는데 왜 비단길이냐면, 응? 아까 말한 그 길로 중국의 비단이 많이 실어 나른 거야. 비단을 실어 나랐던 길. 그래서 비단길이라고 해. 그래서 실크로드. 실크로드 들어봤어?
아니.
야, 앞으로는 자주 들어보게, 들어보게 될 거야. 그렇게 고구려는 그 비단길을 통해서 그 지금의 우즈베키스탄에 해당하는 지역까지 이렇게 상인을 보내고 무- 문화적, 문화적인 교류를 했어. 그리고 또 일본에는 고구려가 어떤 영향을 줬냐면 해, 어, 승려, 혜자라는 승려가, 어? 승려를 일본에 보내서 쇼토쿠 태자의 스승으로 해서 고구려 문화를 전달했어. 쇼토쿠 태자가 그 당시에 다스렸던 지역이 아스카 지역이라고 하나 봐. 그래서 아스카 문화를 유도했다. 그 다음에 승려 담징이라는 사람은, 담징 들어봤니?
아니요.
이건 가끔 시험에도 나올 거야. 호류사 벽화를, 호류사라는 목조 호류사라는 목조 건물로 된 절이 있는데 이 절에 벽화를 그렸어. 담징이. 따라해봐. 담징.
담징.
호류사 벽화.
호우류사 벽화.
그리고 담징은 이거 말고도 음, 왜 일본이 아니라 그 당시 왜라고 표현했지. 먹이랑 종이 만드는 법도 제조법도 일본에 전파했어. 고구려. 고구려 문화가 그만큼 비단길을 통해서 사마르칸트나 일본에까지 영향, 영향을 미칠 만큼 고구려 문화가 되게 높은 수준의 문화였다. 알겠지?
네.
그리고 단지 이렇게 힘을 전성기를 구가하던 고구려도 이제 원래 모든 나라가 그래. 전성기를 지나면 이제 힘이 약해질 때도 있고 다시 강해질 때도 있고 그러는데 고구려는 이렇게 하면서 이제 힘이 약해졌어. 내부적으로는 내부적으로는 귀족들 사이에 권력 권력을 권력 다툼을 하고, 응? 바깥 북쪽으로는 돌궐족이 침입을 해서 돌궐족이 침입을 해서 막아내느라고 버겁고, 남 남쪽에서는
왜?
남쪽에서는 저기 있잖아, 민준아. 고구려가 장수왕이 남하, 남하 정책해서 들어오니까 신라와 백제가 연맹을 맺었지. 그게 뭐야?
나제동맹.
나제 동맹이 남쪽에서는 나제 동맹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 고구려를 압박하잖아. 그래서 신라와 백제가 연합해서 결국은 한강 유역을 고구려가 잃어. 한강 유역을 상실해. 그만큼 한강 유역을 상실했다는 건 뭐야?
전, 전성기가 끝났다는.
그렇지. 전성기는 아니라는 거지. 한강 유역, 한강 유역을 확보를 해. 이렇게 결국 한강 유역까지 고구려 상실하게 돼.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서 이런 민준이 저기 호동왕자 아니지, 평강 밥 온달 장군 알아? 온달 장군 얘기 알아?
알 것 같은데?
평강공주랑 온달 장군 몇 분이야?
사 분.
평강공주 온달 온달 장군 알아? 얘기해봐 간단하게.
음, 그냥 어느, 그 제목만.
평강공주가 어렸을 때 하도 우니까 그때 평, 왕의 이름이 평원왕이었어. 평원왕이 자꾸 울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바보인 온달한테 시집 보낸다? 이렇게 겁을 줬어. 실제로 평강공주가 다 컸어. 그러니까 평강공주는 어렸을 때부터 자꾸 온달한테 시집 간다는 얘기 들었기 때문에 온달한테 시집을, 시집을 가, 간다고 그래버렸어. 그러니까 왕이 내쫓았어. 응? 전 바보한테 시집을 왜 가냐고 그랬더니 공주가 그냥 약간 금은보화 그 귀중품을 가지고 온달한테 시집을 와서 그 바보를 훌륭한 그 나라 제일의 장군으로 만든 거야. 그게 온달 장군이야. 왜 아빠 여기서 온달 장군 얘기를 하냐면 온달 장군이 장군이 됐잖아. 그래서 국가의 지배, 지배 세력이 됐는데 한강유역을 뺏겼어. 그래서 한강유역을 찾으려고 군대를 이끌고 지금 아차산이라고 있어. 저쪽 면목동 쪽에 가면 아차산이라고 있어. 능동 쪽 가면 아차산이라는 곳에서 전투를 했어. 근데 거기서 온달 장군이 죽었어. 이런 유, 온달 장군이 죽은 게 여기야. 낮에 한강유역 상실해서 그걸 회복하려고 하려다가 여기서 죽은 거야. 온달 장군이. 이렇게 해서 고구려가 이제 약화되는 상태까지 우리가 공부를 했어. 그러면 뭐 재밌는 부분은 아닌데, 그러면 고구려 사람들은 생활, 고구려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어땠을까? 고구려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저고리와 바지는, 저고리와 바지를 입었대. 저고리와 바지를 입었는데, 이 다 똑같이 저고리와 바지를 입었지만 여기 저, 저고리와 바지 속에서도 신분, 신분의 차가, 차이를 두고 나서 입었대. 너는 무슨 색? 폭은 얼마? 높이는 얼마? 모양은 어, 어떻게, 어떻게 너? 이렇게까지 이런 저고리와 바지까지도 신분, 신분을, 신분제가 투영돼 있었어. 그리고 남자들은 상투를 푼다는 게 뭔지 알아? 상투?
옛날 사람들 머리를 모아서 이렇게 위, 위에서 이렇게 묶었어. 이렇게. 상, 그걸 상투 튼다고 그래. 그러니까 어, 어린, 어린 아이 때는 장가가기 전에는 머리를 기르고 결혼을 한 다음에는 상투를 틀었어. 상투 튼다는 얘기는 다, 다시 말하면 장가간다는 뜻도 돼. 상투를 틀었어. 그럼 상투에다가 꽃갈 모양의 모자를 써서 이렇게. 그거를 절, 절풍이라고 해. 이제 앞으로 고구려 여, 저 드라마 나오면 이렇게 긴 꽃갈 모자 쓴 사람들이 나올 거야. 그걸 절풍이라고 해. 그리고 서민들은 지배층은 당연히 쌀을 먹었겠지? 옛날이랑 마찬가지야. 응? 권력을 가진 자들은 쌀 먹고 기와집에 살고, 권력을 안 가진 사람들은 보리, 조, 콩, 수수 이런 거 먹고 이영으로 지은 초가집에 살았대. 이영이 뭔지 아니? 이영?
이영?
볏짚. 볏단이 뭔지 알아?
벽.
우리가 추수를 하잖아. 그럼 벼를 베지. 그러면 쌀만 딱 뺀, 빼놓고 나면 그 단이 있잖아. 나머지. 그거를 짝짝이 엮어. 그걸로 지붕을 이은 거야. 그걸 이영이라고 하고 그걸 지붕을 이은 거야. 그걸 초가집이라고 해. 옛날 초가집. 볏짚으로 만든 거지. 그리고 고구려 시대의 특징 중에 하나는 북부지방은 되게 추워. 그럼 추위를 유- 피할 수 있는 방법도 있, 어야 되잖아. 그럼 쪼꾸들이라는 그 쪼꾸들을 썼어. 방이 이렇게 있으면 응? 다 하기는 못하니까 이, 이쪽 한 부분만 돌로 놔. 나머지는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 한 부분 돌로 놔서 이 돌 밑으로 불을 찌우면, 불을 떼면, 그러니까 돌이니까 뜨거움이 오래 가겠지. 응? 쪼꾸들 한쪽만 한쪽만 구들을 놨다. 전체를 놓으면 그냥 구들장이라고 하고, 구들이라는 게 돌로 해서 방바닥을 만든 거야. 그 방바닥에다 불을 찌우면 돌이 이렇게 열을 안고 있고 열, 이렇게 퍼지잖아. 그러면서 열, 열기도 오래 가잖아. 그래서 그래서 구들이라는 걸 만들었어. 그런데 고구려 시대 처음으로 쪽구들이라는, 따라해봐, 쪽구들.
쪼꾸들.
한쪽만 구들 놨다. 그래서 쪽구들. 응? 이걸 놨어. 몇 분 남았어, 민준아? 몇 분이?
팔, 팔 분.
그럼 여기까지 더 하자. 그럼 고구려 사람들은 응? 죽은 뒤에도 당연하겠지. 같이 산 사람이 죽으면 더 좋은 세상, 더 좋은 곳으로 와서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지. 그렇기 때문에 무덤, 무덤을 방처럼 꾸며놨어. 그래서 생필 부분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주위에 뭘 그렸을까?
그림 같 벽화?
그게 뭐야? 벽화를 그렸지. 응? 근데 그 벽화에서 무용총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왔잖아. 응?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공통적인 현상이 발생했어. 벽화에서 응? 사신을 그려, 그려넣어서 사신. 네 명의 신. 동쪽을 지- 동쪽 벽화의 동쪽에는 청룡, 벽화의 서쪽에는 백호, 벽화의 남쪽에는 주작, 벽화의 북쪽에는 현무. 이게 결, 이게 나중에 결국은 고, 고구려를 대표하는, 고구려를 방어해주는 사신이 돼. 사신이라고 생각, 들어봤어? 사신 들어봤어?
주작은 들어봤는데 현무랑.
주작, 그러니까 주작, 현무, 청룡, 백호. 이게 사신이야. 옛날에 이것, 이걸로 만든 태왕 사신기라는 그 드라마도 있었어. 오늘 여기까지 끝.